일제시대 때 가장 잘 살았던 사람은 누굴까요? 바로 친일파거든요. 그리고 친일파가 득세하다가 이제 일본이 패망한 다음에 미군이 우리나라를 다스리죠. 그때는 누가 제일 잘 살았을까요? 당연히 친미파입니다. 지금 대기업체하고 중소기업체 이렇게 간격이 많이 벌어진 거는 바로 천구백구십 년대 중국이 개방되면서 그 물결을 탔느냐 못 탔느냐예요. 그 물결을 탄 기업들은 다 대기업체가 됐죠. 그리고 지금은 중국에서 다 철수했습니다. 이유는 뭐냐면 삼십 년 주기설이 있어요. 삼십 년 주기설은 뭐냐면 그 나라가 이제 중국이 이제 많이 발전해서 삼십 년 동안 이제 같이 발전하면서 같이 경제 성장을 이루는 거죠. 지금 중국의 기술력이나 자본력이나 한국을 능가합니다. 그러니까 중국에서 먹을 게 없죠. 그럼 마지막 남은 시장이 어디냐? 바로 인도입니다. 올해 인도는 일본을 추월해서 전 세계 사 위 지디피가 되고요. 이십칠 년이 되면, 내후년이 되면 독일까지 추월해가지고 이제 전 세계 삼 위가 국가가 됩니다. 지금은 작년까지는 오 위였죠. 작년에 경제 성장률이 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. 무려. 그러니까 지금 어떤 얘기냐. 전 세계가 지금 성장하는 나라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. 미국하고 인도입니다. 이건 맞물려 있어요. 왜 맞물려 있냐면 지금 전 세계 시가총액 십 위 이내에 있는 기업들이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, 그 다음에, 어, 아마존이나 엔비디아, 테슬라, 그리고 알리바바, 텐센트 다 아이티 기업입니다. 그럼 전 세계는 뭐로 재편되고 있냐? 아이티 기업으로 다 재편되고 있어요. 그러면 이 두 개의 공통점이 어디냐? 바로 인도, 그것도 벵갈루루입니다. 지금 벵갈루루에는 인구가 천육백만입니다. 지금 우리나라 네이버로 치면 인도 벵갈루루 인구를 치면 팔백오십만 떠요. 이천십일 년 자료입니다. 지금 십삼 년 전인데 그럼 인구가 얼마냐? 약 팔백만이 더 늘었다는 소리예요. 지금 천육백만에서 천육백오십만입니다. 단일 도시로는 어마어마한 큰 도시입니다. 서울보다 훨씬 더 크니까. 뉴욕의 두 배입니다. 뉴욕이 팔백만이니까. 그럼 이렇게 성장을 하는 이유는 뭐냐? 이 벵갈루루에 아이티 개발자가 약 삼백오십만 명이 거주합니다. 아이티 개발자만. 그러니까 전 세계가 이제는 아이티 쪽으로 뭐를 하든 배달도 디지털이 결합된 거잖아요. 웹툰도 만화가 디지털과 결합된 겁니다. 그 다음에 전기차가 이제 뭐냐? 자율주행이 되면서 다 아이티 기업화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조업에서 디지털과 결합하면서 새로운 개념의 경제가 펼쳐지고 있는데, 그리고 시장 자체가 커지고 있는 인도. 그래서 이 두 가지 테마, 인도가 지금 이십칠 년 되면 전 세계 삼 위, 미국, 중국, 그 다음에 인도가 됩니다. 그래서 인도 자체 시장도 크고, 그 다음에 전 세계가 아이티로 가면서 이 아이티를 뒷받침하는 곳이 어디냐? 벵갈루루예요. 그 아이들 미래는 어디서 있냐면 뉴욕에서 배워서, 뉴욕에서 배워서 벵갈루루를 진출해야 됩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? 벵갈루루에 실제 오리지널 그 교포들이 별로 없습니다. 다 주재원들이에요. 그러니까 잠깐 있다 가는 사람들이죠. 지금 벵갈루루에 기아자동차가 진출했습니다. 그럼 기아자동차가 진출하면 벤더 업체들이 약 백 개에서 천 개까지 깔린다. 자동차 기업은. 그래서 자동차 사업을 육성하는 이유가 딴 게 아니라 연간 파급적인 게 되게 커요. 하나의 업체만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. 그러면 그 많은 기업에 다 들어갔겠죠. 그 다음에 이 벵갈루루에서 비행기로 한 시간 약 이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이 바로 첸나이입니다. 이 첸나이는 현대차가 진출해 있습니다. 그것도 엄청나게 대규모로요. 그러면 이 첸나이와 이 벵갈루루가 지금은 교통이 열악해요. 차로 가면 여섯 시간 걸립니다. 왜? 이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? 도로가 좋지 않아요. 근데 이게 결국은 연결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럼 벵갈루루 지금 현재 천육백만, 첸나이가 약 천만 명 봅니다. 그러면 이게 연결되잖아요. 그러면 이 두 도시 사이에 위성도시까지 해서 약 오천만의 클러스터가 형성됩니다. 지금 현재 옛날과 다른 게 현대차나 기아차나 인도 현지에서 채용할 때는 옛날에는 인도인 월급을 줬어요. 지금은 한국 사람 기준 월급을 줍니다. 그래도 기업체 입장에서는 되게 싼 거예요. 왜냐면 한국에 있는 사람을 주재원으로 보내면 급여를 비롯해서 주거 지원 비용하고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게 자녀 교육비가 들어가요. 근데 이 자녀들이 다 어디 다냐? 국제학교 다닙니다. 국제학교 비용이 장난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지에서 채용하는 게 낫죠. 그리고 한국 사람 월급을 줘도 훨씬 싸게 먹힙니다. 주재원을 보내면 약 이억에서 삼억 정도가 깨지니까. 그래서 지금 대기업체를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이 뭐냐? 벵갈루루에 있는 현지 대학을 나오는 게 제일 빠릅니다. 그리고 우리 애들은 아주 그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과를 하면 안 돼요. 걔네들 워낙 이과를 잘하기 때문에 경영학과나 그래서 인도인 커뮤니티에서 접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앞으로 삼십 년 동안 인도 시대가 열립니다. 선생님, 그럼 인도 다음엔 어디예요? 인도 다음에 저는 인도네시아를 꼽고 있습니다. 지금 챗지피티, 유료 챗지피티에 질문을 던져봤어요. 일 등이 이천삼십오 아이들 인생 부모에 달렸습니다. 어떤 세상을 보여주냐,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서 아이들 인생이 확 바뀝니다. 지금 열려있을 때 빨리 진출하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